58세 오진희 씨는 경기도 성남의 대형 아파트 단지 상가에서 오진희 베이커리라는 간판을 걸고 25년째 빵을 굽고 있습니다. 그녀의 손은 반죽의 온기를 기억하듯 늘 따뜻했지만 마음 한구석은 늘 시리고 허전했습니다. 젊은 시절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난 후 그녀에게 남은 세상의 전부이자 목표는 오직 아들 민준 한 명뿐이었습니다. 진희 씨는 새벽 3시에 일어나 반죽을 치고 밤늦도록 가게를 지키면서도 한 번도 아들에게 가난을 물려주고 싶지 않다는 일념 하나로 버텼습니다. 민준아, 넌 공부만 해. 엄마는 괜찮아. 이 말은 그녀의 20년을 관통하는 주문과 같았습니다. 낡은 작업복과 밀가루 먼지가 묻은 손을 숨기려 노력하면서도 아들이 대기업에 입사하고 좋은 집안의 며느리 지수와 결혼하여 분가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진희 씨는 비로소 자신의 역할은 다했다고 믿었습니다. 이제야 내 몫을 해냈다는 안도감과 함께 고단했던 삶에 마침표를 찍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안도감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가 가정을 이루고 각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진희 씨는 점차 그들의 삶에서 배제되고 있다는 서늘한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며느리 지수는 활동적이고 사교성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녀의 SNS 피드는 늘 화려했습니다. 특히 친정 식구들과의 관계는 남달리 끈끈해 보였습니다. 매년 여름 휴가는 친정 부모님을 모시고 해외여행을 떠났고 그 인증 사진들은 인스타그램을 가득 채웠습니다. 에메랄드빛 발리 해변에서 웃고 있는 사돈 내외와 며느리 가족의 모습은 진희 씨의 소외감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친정엄마랑 함께하는 이 시간이 최고의 힐링. 내년엔 더 좋은 곳으로 모실게요. 이런 게시물을 볼 때마다 진희 씨는 손이 떨렸습니다. 그녀에게는 며느리의 삶에 낄 자격이 없나 보다 싶었습니다. 며느리는 자신의 친정 식구들과는 함께 나누는 가족이었지만 시어머니에게는 필요할 때만 찾는 도움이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가장 깊은 상처를 받은 날은 자신의 58번째 생일이었습니다. 아들이 전화를 걸어 엄마, 이번 주말에 약속이 꽉 차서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밥 한번 살게요. 라며 성의 없이 축하를 건넬 때 진희 씨는 그래, 바쁘겠지 라고 이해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날 저녁 며느리의 SNS를 무심히 열어본 그녀는 화면 앞에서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우리 엄마의 고향 만두가 너무 먹고 싶어서 급 드라이브 왔어요.
역시 만두는 친정 엄마 손맛이죠. 오랜만에 다 같이 빚으니 행복. 사진 속에는 며느리 지수의 친정 부모님과 형제자매들이 둘러앉아 환하게 웃으며 만두를 빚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행복하고 단란한 모습은 진희 씨가 홀로 차려놓은 소박한 생일 상차림과 대비되며 그녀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진희 씨는 자신이 그들의 삶에 낄 자리가 없을 뿐만 아니라 아예 그들의 시야에조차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이러한 노골적인 배제 속에서도 진희 씨에게 연락이 오는 순간은 늘 일정했습니다. 어머님, 오늘은 손주 하원 도우미가 갑자기 못 온다고 해서요. 픽업만 부탁드릴게요. 어머님, 저 주말에 필라테스랑 테니스 레슨이 몰려 있어서요. 오셔서 잠깐 아이 좀 봐주실 수 있으시죠? 그녀가 아들에게 바쳤던 희생의 언어는 며느리의 입을 통해 조건부의 요구로 바뀌어 돌아왔습니다. 특히 어느 날, 며느리는 아이를 맡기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님은 가게 문 닫는 시간도 자유로우시잖아요. 그때 잠깐만 아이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자유로운 시간. 그 단어는 진희 씨의 고단했던 25년 세월을 깡그리 부정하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새벽 3시에 어둠 속에서 시작되는 그녀의 노동과 밀가루 포대를 짊어지고 땀을 흘리는 삶을 자유로운 시간이라고 치부하는 며느리의 이기적인 시선 앞에서 진희 씨는 자신이 그들의 삶에 필요할 때만 꺼내 쓰는 비상용 도구임을 실감했습니다. 그 순간 오랜 세월 엄마라는 이름 뒤에 숨겨왔던 오진이라는 한 여성의 자존심이 깊은 상처를 입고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가족이라는 이름의 거래에 헌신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진희 씨에게 아들과 며느리의 연락은 마치 계절성 알레르기처럼 특정 필요에 의해서만 찾아왔습니다. 그들에게 진희 씨는 어머니가 아니라 필요할 때만 호출되는 맞춤형 서비스 제공자에 가까웠습니다. 그들의 삶에서 진희 씨의 존재는 가족의 정보다는 합리적인 비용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의 영역에 속해 있었습니다. 며느리 지수가 전화를 걸어오는 패턴은 놀랍도록 일관되었습니다. 대개는 손주의 하원 도우미가 갑자기 병가를 냈을 때나 지수가 주말에 예약해둔 고급 헬스, 미용 관련 일정이 겹쳤을 때였습니다. 며느리의 요청은 항상 가족이니까라는 전제와 함께 진희 씨의 자유로운 시간을 근거로 삼았습니다. 어머님, 이번 주말에 제가 청담동에 새로 생긴 필라테스 스튜디오 VIP 집중 코스를 예약해뒀어요. 평소에 예약이 너무 힘들어서 겨우 잡았는데. 아시잖아요. 어머님은 가게 문 닫는 시간도 자유로우시잖아요. 그때 잠깐만 아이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어차피 아이도 어머님 집이 더 편할 거예요.
자유로운 시간이라는 말은 진희 씨의 심장을 찔렀습니다. 새벽 3시부터 반죽을 치고, 굽고, 포장하고, 마감 청소까지 홀로 도맡아 하는 고단한 하루가 자유로운 시간으로 치부되는 순간 그녀의 지난 세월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말은 그녀의 땀과 노력을 존중하지 않겠다는 노골적인 선언이었습니다. 더욱 기막힌 일은 아들 내외가 새 아파트로 입주하면서 벌어졌습니다. 민준이 결혼 후 3년간 살았던 전셋집 계약이 만료되자 진희 씨는 아들 부부에게 안정적인 울타리를 만들어주고 싶은 마음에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녀의 이름을 걸고 대출을 받아 새로 지은 아파트 단지에 34평대 아파트를 매입했습니다. 시세는 10억 원에 육박했지만 진희 씨는 아들 내외에게 주변 시세의 절반도 안 되는 저렴한 전세금만 받고 집을 내어주었습니다. 내 이름으로 된 집이 있어야 내 가정이 튼튼하다는 옛 어머니들의 마음이었죠. 입주 직후 며느리 지수는 감사는커녕 오히려 자신들의 이익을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진희 씨에게 밥을 먹자고 연락이 와 나간 자리에서 며느리는 조심스러운 척하며 이렇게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님, 저희가요, 그 아파트 공동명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차피 실질적으로 저희가 사는 거잖아요. 저희 부부 공동명의로 바꾸면 정부에서 주는 대출이자 혜택이나 세금 감면 폭이 훨씬 커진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대출이자를 조금 더 부담하더라도 명의를 변경하면 장기적으로 볼 때 저희한테 이득이 될 것 같아요. 어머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희 씨는 순간 멍해졌습니다. 아들에게 값비싼 집을 무상이나 다름없이 빌려준 것도 모자라 이제는 소유권까지 요구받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녀의 선의는 며느리에게 당연한 권리로 받아들여지고 있었으며 심지어 그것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 거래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진희 씨는 애써 평정심을 유지하며 물었습니다. 지수야, 그 집 아직 명의가 엄마 이름으로 되어 있단다. 시세도 많이 올랐고 너희에게 싸게 빌려준 건 너희 가정을 위하는 마음 때문이었지 소유권을 넘겨주겠다는 뜻은 아니었단다. 그러자 며느리의 표정이 미묘하게 일그러졌습니다. 어머님, 물론 어머님 이름이시죠. 저희도 그걸 모르진 않아요. 하지만 저희가 거기에 살고, 저희가 관리하고, 저희가 대출이자 일부도 내고 있잖아요. 어머님은 실질적으로 거주하지 않으시니까요. 저희가 사는 동안이라도 명의를 바꾸면 절세 효과가 커지니 말씀드린 거예요. 저희 가정이 안정되어야 어머님께도 좋지 않으시겠어요?
며느리의 말 속에는 우리가 사는 집이니 우리의 것이라는 이기적인 논리가 팽배했습니다. 진희 씨는 자신이 가족이라는 감정적인 보험을 걸고 제공했던 모든 것이 며느리에게는 철저히 냉정한 거래 대상일 뿐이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아들은 이 대화 내내 침묵하며 며느리의 말에 묵시적인 동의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집을 제공하고도 고마움 대신 요구를 받는 이 상황은 진희 씨의 마음에 깊은 골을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그날 이후 아들 내외에게 베풀었던 사랑과 희생이 그들의 이기심을 키우는 밑거름이 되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의 헌신은 더 이상 가족을 위한 사랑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무례함을 학습시키는 방관이 되고 있었습니다. 이 침묵과 방관의 고리를 끊어낼 결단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진희 씨는 본능적으로 느꼈습니다. 진희 씨가 아들 내외의 집을 제공하고도 무시당하던 나날은 며느리 지수의 해외여행 계획과 함께 절정에 달했습니다. 지수는 친구들과 발리 힐링 캠프를 간다며 한껏 들떠 있었고 여행 가방을 싸는 와중에도 시어머니에게는 또 한 번의 특별 부탁을 아무렇지 않게 던졌습니다. 어머님, 제가 이번에 발리를 일주일 정도 다녀오게 됐어요. 아시다시피 저희 집이 스마트 홈 시스템이라 신경 쓸 게 많아요. 특히 새로 들인 스마트 화분이 문제예요. 얘가 환경에 워낙 예민해서요. 제가 전용 앱으로 상태를 보긴 할 텐데 혹시 앱에 긴급조치 요망 알림이 뜨면 어머님께서 직접 들러서 봐주셔야 할 것 같아서요. 물 양 조절하는 미세 조절기 사용법은 메모해 둘게요. 그리고 혹시 집안의 CCTV나 보안 시스템에 오류가 없는지 하루에 한 번씩만 점검해 주시겠어요? 저희 집 비우는 게 처음이라 좀 불안해서요. 가족끼리 부탁하는 건데 괜찮으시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진희 씨는 자신이 화분보다도 못한 취급을 받고 있다는 서늘한 확신에 사로잡혔습니다. 자신의 존재 가치가 예민한 식물을 관리하는 시스템의 보조 도구이자 고가 장비를 위한 보안 요원 수준으로 격하된 느낌이었습니다. 며느리는 자신의 안녕이나 건강 대신 스마트 화분과 CCTV를 걱정하며 시어머니에게 마지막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가족끼리 부탁하는 건데라는 그 한마디가 주는 모욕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은 그들에게 무보수 노동을 강요하는 면죄부에 불과했습니다. 며느리가 비행기에 오르는 날, 진희 씨는 아파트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갔습니다. 며느리가 급히 정리하고 나간 집안은 여전히 어수선했습니다. 거실 구석에는 이틀치 분리수거 쓰레기가 쌓여 있었고 베란다에는 정리되지 않은 빨랫감이 산더미였습니다. 아이의 장난감은 널브러져 있었고 식탁 위에는 배달 음식 전단지와 먹다 남은 커피컵이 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마트 화분이 놓인 작은 탁자는 깨끗했고 옆에는 며느리의 꼼꼼한 메모가 붙어 있었습니다. 온도 22도 유지, 물 양 25mm 초과 금지. 오차 범위 1mm. 그 메모의 정밀함은 진희 씨를 위한 배려가 아닌 물건에 대한 집착임을 증명했습니다. 진희 씨는 화분에 조심스럽게 물을 주고 며느리가 알려준 대로 CCTV 앱이 잘 작동하는지 확인한 뒤 그 텅 빈 집안을 둘러보았습니다. 자신이 피땀 흘려 마련해준 아늑한 보금자리였지만 그 집은 이제 진희 씨의 냄새나 온기 대신 며느리의 이기심과 무관심만 가득 찬 공간이었습니다. 이 모든 수고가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이들을 위한 봉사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자 그녀는 깊은 무력감과 함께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25년간 아들을 위해 헌신했던 세월이 고작 스마트 화분과 동일한 가치로 취급되는 현실이 그녀의 심장을 짓눌렀습니다. 그리고 그날 진희 씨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딱 하고 끊어졌습니다. 더 이상 아들을 위한 희생이나 며느리의 인정을 바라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아파트 등기부 등본에 적힌 오진희 세 글자를 떠올렸습니다. 자신이 집의 명의자임을, 그리고 이 집의 최종 권한을 가진 사람임을 말입니다. 아들 내외에게 안정적인 울타리를 제공하려던 자신의 노력이 오히려 그들의 뻔뻔함을 키우는 비료가 되었음을 깨달은 순간, 진희 씨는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녀는 현관을 나서기 전 CCTV가 꺼져 있는 것을 확인하고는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었습니다. 구석에 쌓인 쓰레기, 널브러진 빨랫감, 그리고 화분 옆에 붙은 며느리의 꼼꼼한 메모까지. 이 모든 것이 가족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진실을 증명하는 증거였습니다. 그녀는 그 사진들을 자신이 품었던 모든 미련과 기대를 단번에 부숴버리는 증거로 간직하기로 했습니다. 발리에 있는 며느리에게는 화분 상태 양호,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이라는 짧은 문자만 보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진희 씨는 가게 문을 잠시 닫고 오랫동안 알고 지낸 부동산 중개인 김 사장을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최대한 빠르게 그리고 비밀리에 매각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흔들림이 없었지만 그 단호함 속에는 25년의 응어리가 녹아 있었습니다. 김 사장님, 조건은 단 하나예요. 매매 계약은 바로 체결하고 잔금 및 입주 날짜는 정확히 다음 주 금요일, 그러니까 며느리가 발리에서 돌아오는 날에 바로 다음 날로 잡아주세요.
제가 원하는 건 속도와 확실한 마무리예요. 김 사장은 놀라워했지만 진희 씨의 단호한 눈빛에서 더 이상 토를 달 수 없음을 직감했습니다. 시세보다 조금 낮더라도 급매로 내놓자 집은 놀라울 만큼 빨리 계약되었습니다. 새로 이사올 부부는 진희 씨가 지정한 날짜에 입주하는 것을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며느리의 귀국일 바로 다음 날로 매매 계약과 이사 날짜를 잡는 것으로 그녀의 황혼의 결단은 조용히 실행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진희 씨는 이 관계에서 마지막이자 가장 결정적인 카드를 꺼낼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손에 쥐어진 것은 집의 명의였고 그것은 그녀의 자존심을 되찾을 유일한 무기였습니다. 진희 씨가 부동산 계약을 마무리하고 며칠이 흘렀습니다. 며느리 지수가 발리에서 귀국하기 하루 전, 진희 씨는 아들 내외의 집을 마지막으로 찾았습니다. 이사 업체가 와서 며느리가 남긴 모든 짐을 박스에 담아 외부 보관소로 옮기는 작업을 지켜보았습니다. 손주가 갖고 놀던 장난감, 아들이 무심하게 걸어뒀던 낡은 외투, 며느리의 고급 화장품까지. 모든 물건들이 오진희 명의의 집에서 철저히 분리되었습니다. 진희 씨는 마지막으로 스마트 화분을 들고 나와 근처 꽃집에 맡겼고 그 대가로 받은 영수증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놀랍도록 고요했습니다. 분노는 사라지고 25년간 짊어졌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해방감만이 남았습니다. 다음 날 저녁 7시. 며느리가 귀국할 무렵 진희 씨는 베이커리 마감 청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콧노래를 흥얼거리며 바닥을 닦는 진희 씨의 휴대폰에 아들 민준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평소 무덤덤하던 아들의 목소리는 당황과 불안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엄마, 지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저희 집에 처음 보는 사람들이 이사 오려 한다는데 이삿짐 센터 차까지 와 있어요. 그리고 현관 비밀번호도 바뀌었고 우리 짐이 전부 문 밖에 나와 있어요. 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예요? 아들의 격앙된 물음에 진희 씨는 걸레를 잠시 내려놓고 숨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아주 담담하고 명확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 집, 이제 내 집 아니야. 엄마가 팔았단다. 전화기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뒤이어 며느리 지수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섞여 들려왔습니다. 네.
뭐라고요? 팔았다뇨? 저희에게 상의 한마디 없이 이렇게 갑자기 집을 팔아버리시면 어떻게 해요? 어머님, 저희가 얼마나 고생해서 얻은 집인데요. 고생해서 얻은 집이라는 며느리의 말에 진희 씨는 헛웃음을 참으며 차분하게 대응했습니다. 고생? 지수야, 너희가 고생한 게 아니라 엄마가 돈 벌어 사준 집이란다. 기억하니? 그 아파트 명의는 아직도 오진이었어. 너희가 시세보다 훨씬 싸게 전세로 살게 해준 건 가족이라는 믿음 때문이었고. 하지만 너희는 그 믿음에 공동명의 요구와 스마트 화분 돌봄으로 응답했지. 며느리는 할 말을 잃은 듯 침묵했고 아들 민준이 다시 목소리를 냈습니다. 엄마. 그래도 그렇지, 우리와 상의는 했어야죠. 당장 저희는 갈 곳이 없잖아요. 아이는 어디서 재우라고요? 상의. 너희는 나랑 무슨 상의를 했니? 내가 홀로 생일을 보낼 때 너희는 친정 식구들과 고향 만두를 빚었지. 내가 너희의 비상용 도우미가 되었을 때도 너는 옆에서 침묵했지. 너희가 내게 자유로운 시간을 운운하며 내 노동을 폄하할 때 그게 상의였니? 내 집을 처분하는 것에 너희의 동의가 필요하다니 그야말로 뻔뻔함이구나. 진희 씨는 이어 후속 조치를 통보했습니다. 짐은 걱정하지 마. 이사 업체에 맡겨서 깨끗하게 박스 포장해 대형 보관 창고에 넣어뒀단다. 창고 주소는 문자로 보내줄게. 그리고 너희의 귀하신 스마트 화분은 너희가 여행 가기 전에 맡겨달라고 했던 꽃집에 다시 맡겨놨어. 영수증도 같이 보관 창고에 넣어뒀고. 이제 너희의 짐과 너희의 물건은 너희가 책임지고 찾아가면 돼. 전화는 끊겼고 그날 밤 아들 내외는 당장 갈 곳이 없어 며느리 친정으로 들어갔다는 소식이 건너왔습니다. 진희 씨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분노나 후회 대신 모든 것이 깔끔하게 정리되었다는 고요한 평화가 그녀를 감쌌습니다. 이틀 후 아들 민준이 먼저 진희 씨의 베이커리를 찾아왔습니다. 피곤하고 초췌한 얼굴로 고개를 푹 숙인 채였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저희가 너무 철이 없었어요. 엄마한테 너무 무심했고. 그래도 엄마, 이렇게까지 하실 일은 아니었잖아요. 저희한테 충분히 경고를 주셨어야죠. 이렇게까지라는 아들의 말은 진희 씨의 마지막 남은 미련마저 부숴버렸습니다. 그녀는 아들에게서도 자신이 겪었던 고통에 대한 공감 대신 잃어버린 재산에 대한 서운함만을 읽었습니다. 충분한 경고? 너희가 내게 보낸 침묵과 배제가 나에겐 충분한 경고였단다.
넌 늘 내 아내 눈치만 봤지. 내가 필요할 때만 꺼내 쓰는 도구가 되는 동안 넌 한 번이라도 엄마 편에 서서 그건 아니다라고 말해준 적이 있었니? 내 침묵이 결국 오늘 이 결과를 만들었어. 며칠 뒤 며느리 지수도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커피와 함께 명품 베이커리의 빵을 사들고 왔지만 눈빛에는 사과보다 억울함이 더 짙게 배어 있었습니다. 어머님, 저희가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저희 다시 예전처럼 지내고 싶어요. 그리고 집은 저희가 어떻게든 다시 마련할게요. 다만 아이 학원 문제 때문에요. 당분간만이라도 저희가 그 집을 다시 살 수 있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예전처럼, 그리고 아이 학원 문제. 진희 씨는 며느리의 사과가 자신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한 전략일 뿐임을 깨달았습니다. 예전처럼? 그게 언제였니? 너희가 나를 가족처럼 존중했던 순간이 있었니? 이제 나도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살 거야. 너희는 내게 아주 값비싼 교훈을 줬단다. 내가 나를 존중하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소중히 대해주지 않는다는 것을. 그러니 예전처럼이라는 말은 하지 마라. 그 관계는 이미 내가 종결시켰단다. 진희 씨는 매달 아들에게 보내던 용돈 자동이체와 손주 육아비를 해지한 은행 서류를 며느리 앞에 조용히 내려놓았습니다. 너희가 내게 원하는 것이 있다면 정서적인 교류가 아니라 경제적인 지원이라는 걸 이제야 확실히 알았다. 이 관계는 이제 완전히 끝났어. 내 삶에 너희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단다. 아들과 며느리는 더 이상 반박하지 못하고 돌아섰습니다. 진희 씨는 베이커리 문을 닫고 오진이라는 이름이 적힌 가게 간판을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그녀는 마침내 아무에게도 기대지 않고 누구의 희생도 요구받지 않는 온전한 자신의 삶을 되찾았음을 확신했습니다. 아들 내외가 뒤늦은 후회와 서운함을 뒤로하고 돌아선 후 진희 씨는 베이커리 문에 임시 휴업 팻말을 걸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며느리의 SNS를 염탐하거나 아들의 연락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오랫동안 자신을 짓눌렀던 가족을 향한 기대라는 짐을 완전히 내려놓자 58년 인생에서 처음으로 고요하고 단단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진희 씨는 집 매각으로 받은 돈을 정리했습니다. 아파트 대출금을 상환하고 남은 금액은 그녀의 노후를 위한 자산 재설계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곧바로 오랫동안 꿈꿔왔던 일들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첫 번째는 여행이었습니다. 진희 씨는 친구 자녀사에게 연락해 나 이제야 숨 좀 쉬게 됐어.
우리 바다 좀 보러 가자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며느리의 발리 힐링 캠프 사진의 질투를 느꼈던 과거를 비웃듯 이름 모를 남해의 작은 섬으로 떠났습니다. 그곳에서 진희 씨는 매일 아침 갯바위를 따라 걸었고 짠 바닷바람을 맞으며 25년간 밀가루 반죽에 묻어 살았던 자신의 고단함을 씻어냈습니다. 섬에서 돌아온 후 그녀는 스스로에게 주는 선물이라며 작은 오피스텔을 구입했습니다. 아들이 결혼하기 전까지 살았던 낡은 집이 아닌 오롯이 자신만을 위한 새로운 공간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베이커리의 재건축이었습니다. 그녀는 가게 규모를 과감하게 축소하고 영업시간도 오전 7시부터 오후 3시까지만으로 단축했습니다. 오진희 베이커리는 이제 오진희의 작업실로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쉴 새 없이 빵을 찍어내야 하는 노동의 현장이 아니라 자신이 진정으로 만들고 싶은 빵만 소량 생산하는 취미와 생계의 균형을 맞춘 공간이 된 것입니다. 단골들은 바뀐 시스템에 처음엔 놀랐지만 이내 사장님, 얼굴이 훨씬 좋아지셨어요. 전엔 항상 피곤해 보이셨는데 지금은 자유로워 보여요 라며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진희 씨는 이 모든 과정에서 경제적, 법적 관계를 철저히 정리했습니다. 변호사를 통해 아들 내외가 혹시라도 집 매각에 대해 법적 문제를 제기할 여지가 없는지 확인했고 증여가 아닌 시세 이하의 임대였음을 명확히 했습니다. 매달 나가던 생활비와 육아비를 완전히 끊은 것은 물론입니다. 아들이나 며느리로부터 연락이 오면 그녀는 신경 꺼라. 내 삶은 이제 너희와 상관없다. 는 짧고 단호한 문자만을 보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아들 내외의 반응은 더욱 예상대로였습니다. 처음에는 분노했지만 곧 불편함을 토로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경제적 타격이 가장 컸습니다. 며느리 지수는 어머님, 손주 용돈이라도 끊지 마세요. 갑자기 모든 걸 끊어버리시면 저희 생활이 너무 어려워져요. 라며 호소했습니다. 그때마다 진희 씨는 자신이 겪었던 서러움을 되새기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들에게 나는 고통을 분담하는 가족이 아니라 자신들의 풍족한 생활을 유지시켜주던 자동화된 현금 인출기였을 뿐이라는 냉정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진희 씨는 이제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고 또 누구에게도 기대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녀는 동네 여성회관에서 목공 수업을 등록했습니다. 빵을 굽던 손으로 나무를 깎고 다듬는 일은 그녀에게 단단함과 새로운 성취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친구들과 함께 마시는 따뜻한 커피 한 잔과 소박한 수다가 그녀의 일상에서 가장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가끔 아들과 손주의 사진을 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은 그리움과 후회가 뒤섞인 과거의 짐이 아니라 이미 종결된 과거사에 대한 담담한 회고일 뿐입니다. 그녀는 자신이 필요할 때 선택받는 가족이 아닌 스스로 자신의 삶을 지켜내는 주체가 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진희 씨는 어느 날 목공 수업에서 만든 작은 나무 액자에 오진희, 58세. 새로운 삶을 시작하다라는 문구를 새겼습니다. 그녀는 이 액자를 오피스텔 창가에 두었습니다. 오후에 따스한 햇살이 액자 위를 비추는 것을 보며 그녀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잘했다. 이제야 나로 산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뻔뻔한 며느리를 참교육한 복수극이 아닙니다. 이것은 희생을 강요받던 한 여성이 스스로에게 자유를 선언하고 자신의 존엄성을 되찾기 위해 삶의 모든 것을 건 황혼의 결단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녀의 삶은 이제부터 오직 오진희 그 자체로 온전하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네, 진희 씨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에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진희 씨의 집 매각 통보는 단순히 재산을 처분한 것이 아니라 25년간의 희생에 종지부를 찍은 관계의 단절 선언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진희 씨의 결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여러분이 진희 씨라면 자유로운 시간이라는 며느리의 말을 들었을 때 어떤 결정을 내리셨을까요? 혹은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희생을 강요받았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진솔한 의견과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깊은 공감을 나눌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